안녕하세요, 이아이어입니다. 오늘은 빅게임 한번 플레이 보도록 하죠. 빅게임 여기 똑같네? 그러면 바로 칼로 가보도록 하죠.
Geology rocks!
이거 보상 십으로 바로 플레이! 아, 십이면 별로 짭짤하게 줄 것 같은데. 나 설마 첫 판부터 빅브롤러 에이 설마 그런 그렇지. 여긴 벽이 많아서 괜찮을 거야.
Geology is my game.
귀알러지. 어? 뭐야, 벌써 깎였네? 일로. Wow! Not the pace. You are come, not the pace. 아! 빨리 가서 해야겠다. 처리하자. 아니, 벌써. 야, 삼십 초 실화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그래도 내가 많이 깎았다. 오케이. 일 분 됐죠? 자, 일 분 됐긴 했는데 괜찮아. 으, 아니 뭐하냐? Not the face. 빠밤빰빰빰빰빰. 아, 미스 미스. 아! 아, 내가 많이 깎았다. 근데 이거 못 깎으면 안 된다, 얘들아. 아, 저 제시는 뭐하냐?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가자. 일 분 삼십팔 초. 스타 토큰 빠라바라밤. 내가 많이 깎았긴 했지.
Geology rocks!
Wow, unbelievable, oh my god, 김치. 자, 한 번 더 플레이 해볼게요. 나 이제 거지 됐다. 아, 빅브롤러 바로 처치하러 가볼게요. 자, 가자.
자. 아, 잠깐, 이거 제시 사기라고 하던데. 아이고, 나으리.
I'm detecting seismic activity.
빨리 가자. 아니, 애들 다 지금. 아, 이래서 제시 패치. 아, 진짜. 제시, 근데 제시가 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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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진짜 저거. 아, 진짜 이거. 빠바바바바. 아, 내가 많이 깎았다, 솔직히.
So much ignorance, so little time.
이거 가까이서 쏴줘야 돼. 아, 이거 제시 사기다, 솔직히.
I don't love this.
길알러지 is my name. 뿌뿌뿌뿌 뿌뿌뿌. 아, 내가 많이 깎았는데.
So much ignorance, so little time.
일로 와. 일로 와. 아, 지금 일 분 사십 초. 아, 진짜. 야, 아, 그래도 궁 채웠는데 빨리 가자.
Let's uncover the mystery of history.
안 되겠다. 궁 써서 빨리 가야겠다. 뿌뿌뿌뿌뿌. 야, 이 분! 야, 이 분 넘어간다. 뿌뿌뿌. 야, 빨리. 야, 이거 못 이기면 안 돼. 잠깐. 아, 아, 이 분 넘어가 버렸다. 아, 이 분 십 초.
Speak to me.
그래도 끝까지. 아, 솔직히 내가 하드 캐리는 했다.
Carl is my name. Geology.
아싸, 그래도 상자 세 개 한번 상자깡 해볼게요. 자, 제발 한 개! 아, 안 나오네, 역시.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